네 번째 거꾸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여러 가지 산염기 정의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 어떤 한 지역의 범위가 점차 확장되어서 변화하듯이 산염기 정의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해 왔어요. 오늘은 그 세 가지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정의는 우리가 가장 익숙한 아레니우스 정의입니다. 산을 수용액, 즉 물에 녹였을 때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로 정의를 하였고, 염기를 수용액에 녹였을 때 수산화 이온을 내놓는 물질로 정의를 하였어요. 이 정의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산성, 염기성을 이야기할 때 액성과 관련이 깊은 정의라고 할 수 있어요. 아래쪽에 보면 식이 있는데 염산, 아세트산, 황산과 같은 물질은 물에 녹아서 수소이온을 내어놓고 수산화 칼륨, 수산화 암모늄, 수산화 칼슘은 물에 녹아서 수산화 이온을 내어놓기 때문에 아레니우스 염기, 아레니우스 산으로 각각 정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정의는 몇 가지 한계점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수소이온이 나중에 밝혀지기를 혼자 물속에 존재하지 않고 물과 결합을 빠르게 해서 하이드로늄 이온으로 존재를 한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두 번째는 암모니아 기체 때문인데, 이 암모니아 기체는 식에서 오에이치, 즉 수산화 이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물에 녹였을 때 수산화 이온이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암모니아 기체를 염기라고 정의를 하고 싶지만 아레니우스 정의에 의하면 수용액에서 오에이치를 내놓는, 즉 식에 오에이치가 있는 물질만을 정의를 했기 때문에 이것을 포함시키기 위해서 정의를 한번 확장시키게 됩니다. 두 번째, 브랜스테드 로우리는 어떻게 정의를 했느냐? 산은 수소이온을 주는 물질, 주계로 정의를 하고 염기는 수소이온을 받는 물질, 받계로 정의를 하게 됩니다. 아래쪽에 식을 보면 이렇게 앞으로 산염기 정의를 살펴볼 때는 반응식의 전과 후를 비교해서 염산은 반응이 끝났을 때 물에게 수소이온을 주고 있죠. 그래서 브랜스테드 로우리 산이라고 정의를 할 것이고, 물은 수소이온을 받아서 하이드로늄 이온이 되었어. 그래서 브랜스테드 로우리 염기로 정의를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죠. 자, 암모니아 기체는 물에 녹았을 때 물로부터 H 플러스 이온을 받아요. 그래서 암모늄 이온이 되죠. 물은 수소이온을 주면서 수산화 이온이 됩니다. 이렇게 앞서서 정의할 수 없었던 물질들까지 정의를 할 수 있는 이 두 번째 정의는 아레니우스 정의보다 훨씬 더 넓은 정의라고 할 수 있겠죠.
마지막 정의는 루이스라는 과학자가 정의한 루이스의 정의입니다. 루이스는 전자쌍으로 산염기를 정의했는데 산은 전자쌍을 받는 물질, 염기는 전자쌍을 주는 물질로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가장 대표적인 반응식이 나오는데 암모니아와 플루오린화 붕소의 반응이에요. 특징은 수소이온이 관여하지 않는 반응까지도 산염기 정의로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두 개가 결합하는 형태를 보면 암모니아가 전자쌍을 붕소에게 제공하면서, 즉 질소의 전자쌍을 붕소에게 주면서 결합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때 전자쌍을 주는 이 물질을 루이스 염기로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것이고, 전자쌍을 받는 플루오린화 붕소를 루이스의 산으로 정의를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정의는 어떻게 해서 확장이 되었냐면 앞에서 나왔던 이 하이드로늄 이온으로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면 수소이온을 받는다는 것은 이 수소이온에는 전자가 하나도 없겠죠. 전자가 하나도 없는 물질을 받는다는 것은 거꾸로 얘기해서 수소이온에게 전자를 주는 상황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산소의 비공유 전자쌍을 수소이온에게 주면서 결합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수소이온을 받는 물질은 전자쌍을 주는 물질이 될 것이고, 수소이온을 주는 물질은 전자쌍을 받는 물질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확장을 할 때 루이스 정의는 앞에서 등장했던 브랜스테드 로우리 정의까지도 포함을 할 수 있는 훨씬 더 폭넓은 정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세 가지 산염기 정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이 세 가지 정의가 전혀 다른 정의들이 아니라 점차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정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수업 시간에 좀 더 다양한 예시를 가지고 이 세 가지 산염기 정의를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